그 다음에 지금 연결합니다.
좌우지 그게?
네. 연관 선 하나 가볼게요. 조금만 기다리세요. 디스크 1번으로 들어갑니다. 지금 앞으로 들어오세요. 틱 소리 나왔습니다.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기계 중에서 내가 알려줄게요. 이거 들어가면 이거 밸런스가 잘 보여요? 여기 네.
잘 보여. 보여. 예.
얘 지금 누르면 이렇게 생기는 거야. 지금 양쪽 이렇게 한쪽으로 갈 거야 지금.
너무 아파. 지워보려 해봐도 너를 눈물이 번졌어.
이쪽에만 나오는 거 라이트. 그 다음에 이거 다시 누르면
눈을 감고 잊어내려 애써도 가슴이 자꾸 널 바래.
가운데로 들어와야 이거 두 개 나오니까요. 그 다음에 한쪽으로
얼마나 더 널 미워해야만
지금 left만 두 개 나오니까요.
하얗게 지워낼 수 있는지. 널 바라보다 널 밀어내다
여기서 형님 금으로 들어와야 돼.
널 사랑하게 됐던 내 한마디 늘 함께 하고 싶은 단 한 사람 바로 너.
가운데요. 여기 금 두 개 있으니까 가운데요. 이거 이렇게 있으면 이쪽으로 left로 들어가니까요. 금으로 들어와야 돼. 밸런스가.
다 잃어도 널 원해. 너를 멀리 떠나가려 해봐도
얘 눌러서 그 다음에 스피커 볼륨 올려놓은 거 내려놓은 거.
널 향해 가나 봐. 아픈 만큼 너를 외면해봐도 내 하루는 있어.
그 다음에 레벨 조금 올릴 수 있어요 여기서.
내 마음을 나조차 모르게 네가 다 가져간 걸
이거 기계 만지는 사람 만지면 기계 어떻게 어떻게 하는 거 잘 알지요. 내가 지금 다른 거 <clears throat> 여기까지만 보여드릴게요.
하루도 못 견디게 그리워져.
그 다음에 프로그램 이거 커지는 거야. 지금 소리 안 나와요. 프로그램 돌리면 얘는 소리 안 나오니까 이거
아파도 좋아.
간단한 거예요.
간단하네.
네. 그 다음에 이거 디스크 2, tuner, aux 1, aux 2, 테이프 여기까지요. 다시 돌리면 aux 2, aux 1, tuner, CD2, CD1.
널 사랑해.
뒤에 좀 설명해줘. 뒤에 웍스 단다.
여기 뒤에 보면
불 좀 켜고.
디스크 1이요. 지금 우리 연결했던데 그 다음에 디스크 2, 튜너야.
응.
그 다음에 aux 1, aux 2, 테이프. 이거 녹음할 때 쓰는 거요.
어허.
이거 CD 하나 들어놓고 여기서 눌리면 켜면 여기 CD에서 나오는 거 테이프로 녹음할 수 있는 거요.
오케이, 오케이.
네, 이거 하고 그 다음에 테이프 또 하나 있어요.
음,
연결. 그 다음에 이거 <clears throat> 프로세스 아웃 하고 그 다음에 이거 프리앰프요.
음,
Pre-out. Pre-out는 여기서 파워앰프까지 연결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. 이거 기계가.
음,
파워앰프 두 하나 연결했으면 여기서도 서로 <clears throat> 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. 그래서 여기 pre-out 있는 제품 좀 좋아. 여기 기계에서는 턴테이블 같은 거 연결 안 되는 거 생각하고 사야 돼요.
음,
턴테이블은 여기 선 없어요.
음,
연결선 하는데 똑같이요.
오케이. 음.